자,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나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대단원 두 번째예요. 집합 명제 파트 이제 들어왔고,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집합 파트 배울 겁니다. 오늘 이제 집합 첫 시간이니까 또 당연히 집합에서 새로 듣는 그런 용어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건데, 그래도 얘들아 이게 예전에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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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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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이 됐다. 한 십몇 년 전에는 아, 십 년 전인가? 십 년 전에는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도 이 내용을 공부를 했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시험을 봤던 내용이니까 오늘 배운 내용은 그냥 너무 간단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편안하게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집합의 뜻과 표현. 집합에 일단 뭔지 보자 라는 건데, 여러분들 뭐 집합이다 라고 하면은, 아니 학교에서 집합해라 라고 하면은 뭡니까 그게? 어, 모여라 라는 의미는 알고 있어.
모여라.
그치? 근데 쌤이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 만약에 그냥 점심시간에 내가 막 놀고 있는데 어떤 선생님 나오셔가지고 야 집합해 이러면은 어쩔 거야? 갈까 말까 고민하겠지. 왜? 아, 누구 보고 집합하라는지 모르는 거잖아. 그냥 한번 보고 그냥 말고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선생님께서 야 일 학년 삼 반 집합! 이러면 너네 어쩔 거야? 가야지, 일 학년 삼 반이면. 그치? 어, 그러니까 집합이라는 것은 뜻이 대상이 분명해야 됩니다. 알겠죠? 대상이 분명한 것들의 모임이 바로 집합이에요. 정확하게 누군지 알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니? 만약에 선생님께서 일 학년 삼 반 모여 이런 게 집합 이러는 게 아니라 거기 키 큰 사람 집합 하면은 갈 거야 말 거야, 갈 거야 말 거야. 어, 알 수 없잖아. 누구 기준에서 누가 클 수도 있고 누구 기준에서 누가 작을 수도 있는 거야. 어, 거기 이쁜 사람 오라고 하면 갈 거야? 갈 거야? 어. 왜, 왜 웃지? 어, 자, 이쁠 수도 있지만 또 남들 눈에는 자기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아, 이건 좀 민감한 문제네요. 자, 아무튼 이쁘다, 크다, 작다 이런 것들은 그 대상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명확하게 객관적인 근거로 어, 분명한 것들의 모임을 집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애매한 것들 말고 이제 수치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뭘 한번 해볼까? 십오 이하의 어, 사의 배수.
요것을 집합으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십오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사의 배수라고 한다면 대상이 분명한 거지, 그치? 뭐, 뭐, 뭐 있습니까? 사랑 팔이랑 얼마 있지? 십이 요렇게 있지, 그치? 자, 요게 이 집합의 원소들이 되는 겁니다. 원소. 이 집합을 이루고 있는 값들. 알겠어? 그리고 집합은 표시를 우리가 뭐라고 해주냐면 요렇게 중괄호 표시로 요렇게 해주시고요. 됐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래도 행렬을 배우고 왔기 때문에 행렬에서 원소 개념 배웠잖아. 그치? 어, 그런 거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집합을 표현할 때는 우리가 대문자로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됐습니까? 자, 요 집합을 A라고 했을 때 이 집합은 이런 식으로 표기할 수 있다. 보이십니까? 자, 집합의 표현 방법이에요. 얘가 이 집합 기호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원소 하나하나를 이제 적게 되는 겁니다. 원소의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사, 팔, 십이 적어도 되고 팔, 사, 십이 적어도 되고. 알겠니? 대신에 뭔가 이제 다른 문제를 풀 때 중복되는 원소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한 번만 적습니다. 아시겠어요? 뭐 사, 사, 팔, 십이 이런 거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자, 그리고 어, 요거 하나하나는 우리가 원소고 요거는 집합을 의미하는 건데, 자, 여기 있는 원소랑 집합 사이에 쓰는 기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 집합 A에 사는 들어가 있어요? 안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지, 그치? 그래서 사는 A에 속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요. 요거를 기호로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사가 집합 A에 속한다 라는 표시로 이런 포크 표시. 예전에 중학교 일 학년들 설명할 땐 되게 유치하게 설명했어. 얘들아, 이건 포크야. 여기 쏙 들어가요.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얘기하는 게 있었는데 음, 뭐 여러분들 재미없으니까. 자, <laughs> 그 다음에 뭐 오는 A에 뭐 한다라고 얘기해야 될까? 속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속하지 않는다. 그리고 위에 있는 표현처럼요, 원소가 집합 간의 그런 관계를 쓸 때는 요 포크 표시 쓰는데 오는 A에 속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이런 식으로 이제 표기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원소가 속하는지 속하지 않는지 이렇게 표기해주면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두 번째 내용은 이제 원소를 갖다가 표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집합의 표현에서 첫 번째, 음, 원소 나열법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원소 나열법은 아까 전에 이렇게 쓴 거 있지. 이런 식으로 원소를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적는 걸 갖다가 원소 나열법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뭐 집합 A가 있으면 아까 그냥 저거 그대로 쓸게. 원소 있는 것을 사, 팔, 십이 이렇게 다 적는 거야. 이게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해 준 겁니다. 집합을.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야 근데 쌤이 이제 이걸 이렇게 해서 써서 그렇지, 만약에 천 이하의 사의 배수를 집합으로 써보시오 라고 한다면 쓰면서 욕하겠지. 어? <laughs> 아니야? 너무 많잖아. 그치? 어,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가 이거를 조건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겁니다. 애들 요거는 좀 헷갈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아, 그리고 집합기호 이렇게 쓰는 건데 쌤은 조금 이렇게 날려서 이렇게 쓴다라는 거 알겠니? 자, A라는 집합에 X라는 놈이 원소로 들어가. 근데 그 원소에 대한 설명을 뒤에서 해주는 거야. 조건을 뒤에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어떻게 얘기해 줄 거냐면 X바, 요거를 바라고 읽거든요. 다시 한번 뭐라고? 바. X바 X는 십오 이하의 사의 배수라고 적어주면, 아, 여기 집합 A는 X라는 놈을 원소로 갖는데 그 X라는 놈은 뒤에서 설명해주고 있구나 라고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니? 그러면 이제 아까 쌤이 뭐 얘기했던 천 이하의 사의 배수 이렇게 쓰더라도 문제가 없지. 어, 조건을 딱 적용을 해준 거니까. 됐을까요? 음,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건 뭐냐면 그림 안에 보통 원, 보자기 형태 안에 이 원소들을 다 적는 걸 갖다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합니다. 이제 뒤에 가보면은 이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뭔가를 표현할 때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또 어, 집합의 표현 방법으로 보는 거고, 이런 보자기 안에 집합 A를 쓰고 사, 팔, 십이 여기는 콤마를 쓰지는 않아요. 이렇게 쓰는 것을 갖다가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여기까지. 자, 여기 있는 세 가지가 집합의 표현 방법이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알아볼 부분은 그 원소의 개수에 따라서 집합을 갖다가 또 분류를 해주는 겁니다. 어떤 집합이 있냐면, 자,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원소가 어떻게 이제 표현되느냐에 따라서 얘기해 주는 건데, 유한하다라는 말이 얼-, 뭐야?
한정되어 있다라는 거야. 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한집합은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이런 것들이 있지. 사, 팔, 십이 이런 것들을 다 유한집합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저기 위에서 봤던 A라는 집합. 근데 이런 것도 유한집합이다. 뭐 백 이하의 자연수. 백 이하의 자연수 하면 뭐부터 뭐까지 씁니까? 일부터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서 백까지 쓰는 거지. 어, 좀 많긴 많지만 다 표현을 할 수 있어 없어? 있는 거야. 이건 셀 수 있는 거니까 유한집합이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거 쓸 때도 여러분들이 그래도 <laughs> 어느 정도는 이렇게 생략해가면서 써도 상관은 없다. 요게 유한집합이 되겠고요. 무한집합은 뭐 예를 들어서 X bar X는 자연수 이렇게 놓으면 자연수를 다 쓰라는 거잖아. 자연수는 끝이 있습니까? 없지. 셀 수 없죠. 그쵸? 무한하다라는 거야, 그게. 그래서 일, 이, 삼 하고 땡땡땡 이렇게 되는 게 무한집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니? 뭐 원소의 개수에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고, 공집합은 뭘까? 원소가 없는 집합. 알겠지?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십오 이하의 십칠의 배수. 십오 이하의 십칠의 배수면 일단 대상은 분명해요. 십오 이하 중에서 십칠의 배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치? 이거는 원소가 없는 거예요. 알겠지? 그런 집합을 갖다가 무슨 집합이다? 공집합이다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공집합의 기호가 있어요. 어떤 기호냐면 공집합은 이런 식으로 집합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알겠지? 이 집합 표시가 이, 이 집합이랑 동일한 표현 방법인 거야. 알겠지? 공집합은 무조건 기호 이렇게 됩니다. 영 쓰고 동그라미 쓰고 땡 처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예전에는 얘를 갖다가 이렇게도 표현했었어. 그러니까 집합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니까 그냥 이렇게 쓰고 하는 건데 요즘에 이런 표기를 쓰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는 공집합이면 이렇게 되겠다. 됐을까요? 어. 자, 거의 끝나가는데 이제 마지막 내용, 마지막 내용, 정말 마지막 내용. 원소의 개수를 얘기해주는 표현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우리가 엔에이 이런 식으로 쓰잖아. 이게 뭐냐면 A라는 집합에 원소가 몇 개 있냐 이거 물어보는 거야. 요 표현 방법 됐지? 자, 쌤 이제 요거 요 옆에 썼으니까 요 집합 가지고 얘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집합의 원소가 몇 개입니까? 세 개가 되니까 얘는 뭐라고 쓰면 돼? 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알겠니? 어. 아니면 요 여기 있는 집합 A에 대해서 엔에이는 얼마입니까? 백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아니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어. 그냥 여기 안에 아예 집합을 넣을 수도 있어. 일, 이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 있는 이 집합은 원소가 몇 개입니까? 두 개니까 여기에다 얼마를 써? 이를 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 관련해서 이제 뒤쪽에 조금 헷갈리는 시험에도 잘 나오는 문제가 있으니까 보고 이따가 한번 볼 거고, 어, 여러분들 여기서 N 공집합 이거는 뭐라고 쓰면 될까? 이 공집합은 원소가 몇 개냐라고 묻는 거예요. 뭡니까? 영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정말 이따가 뒤에서 좀 하겠지만 요거 요거 자, 이거는 뭘 것 같아요? 한 번만 대답하고 넘어가 보자. 여기 있는 집합의 원소가 몇 개냐라고 묻는 거야. 한 개입니다. 공집합 자체도 원소로 들어갈 수 있어요. 알겠니? 알겠니? 집합 안에 집합도 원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 집합 있잖아.
네.
집합 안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공집합이라는 애가 들어가 있는 거야. 원소로. 알겠지? 자, 집합 안에 집합이 원소로 들어갈 수도 있다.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봐야 된다? 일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좀 헷갈리는 상황도 나오고 하니까 어, 마냥, 마냥 다 쉽다 이건 아니죠. <laughs> 하나 좀 확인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개념은 이제 끝났어요. 여기까지 보시고 뒤쪽으로 넘어갑시다. 넘어갈게요. 자, 필수예제 일 번인데 쌤이 쓸 내용이 없고요. 여러분들이 문장 읽어보면서 한번 좀 골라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중 집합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아까 집합의 정의는 대상이 분명한 것들의 모임이라고 했어. 우리 반에서 키가 작다? 기준이 있습니까? 안 되지. 예쁜 학생들의 모임? 안 되겠죠. 혈액형이 B형인 우리 학교 학생들의 모임. 이거 돼, 안 돼? 어, 이건 정확하게 B, 나 B형이다 알 수 있잖아. 다른 혈액형 없잖아, 그치? 자, 삼 번은 되고요. 키가 백칠십에 가까운 사람들의 모임. 이거 될까, 안 될까? 이건 아니야. 조심해야 돼. 백칠십 있잖아요. 근데 이게 백칠십에 가깝다라고 한 거지. 백칠십 점 일이 가까운 걸까? 백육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 이게 가까운 걸까? 백육십구 점 어, 그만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안 된다. 오 번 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자연수들의 모임 되겠죠? 답은 삼 번, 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필수예제 이 번이고요. 자, 요번에는 집합 A랑 집합 B를 거기서 어떻게 할지 얘기를 하고 있네요. 한번 봅시다. 사의 양의 배수의 집합을 A라고 했어. 이런 것들 나오면 여러분들 원소나열법으로 보면서 푸는 게 좋습니다. 됐지? 자, 사의 양의 배수니까 사, 팔, 십이, 십육 이런 식으로 무한집합이죠. 끝이 없잖아, 그치? 요렇게 한번 써보면 되겠고요. 팔의 양의 약수의 집합, 요거는 이제 한정되어 있지? 뭐뭐 들어갑니까? 일, 이, 사, 팔 요렇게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자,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 일이 A에 속한다. 이거 맞아요? 틀렸지, 그치? 이 번 이는 집합 B에 속하지 않는다. 속하고 있지, 그치? 틀렸습니다. 삼 번 오가 B에 속합니까? 아니죠. 사 번 육은 A에 속하지 않는다. 맞지? 어, 답은 몇 번? 사 번이다. 어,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어서 집합의 표현 방법 관련된 삼 번입니다. 자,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낸 것은 조건제시법으로. 조건제시법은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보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첫 번째 일, 이, 오, 십 나와 있어. 요거는 조건제시법으로 어떻게 한번 나타내볼까? 일, 이, 오, 십은 뭘 것 같아요? 십의 약수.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정확하게 십의 약수에서 양의 약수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아까 조건제시법 어떻게 쓰는지 보셨죠? X를 원소로 갖는데 바 뒤에서 설명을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어떤 X인지. X bar X는 누구의? 십의 양의 무엇이다? 약수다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 번. 이 번 원소 보면 삼, 육, 구, 십이, 땡땡땡 요렇게 가고 있네. 그치? 그러면 얘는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X bar X는 삼의 양의 배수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그냥 교재 보고 바로 한번 불러봅시다. 조건제시법으로 나와 있죠. X bar X는 일보다 크고 십사보다 작은 짝수. 짝수 쓸 건데 일보다는 커야 돼. 어떻게 됩니까? 이, 사, 육, 팔, 십. 얼마보다 작은? 십사보다 작은 이니까 십이까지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거 의외로 가끔 하다 보면 애들이 헷갈려 하더라고. 자, 사 번 조건 한번 읽어봐 주세요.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자연수. 뭐부터 떠오릅니까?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이려면 얼마부터 떠올라? 사부터 떠오르면 안 됩니다, 얘들아. 일도 있다라는 거 알겠지? 요거를 많이 놓쳐요. 당연히 일이 된다라는 건 아시겠죠? 근데 갑자기 떠오르는 수는 뭐야? 사지, 그치? 그러니까 그런 것들 조금 포인트 줘서 일을 삼으로 나누면 몫은 영이지만 나머지는 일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칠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가지니까 뭐 얘는 더 그 무한집합이죠. 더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어, 요렇게 삼 번 마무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볼게요. 집합 A가 영, 일, 이 세 개를 원소로 갖고 있고, 여기서 집합 B라는 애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고요. 집합 B의 원소 나열법 표현을 한번 해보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봐봐. B라는 집합은 요런 놈, 그러니까 바 앞에 있는 놈을 원소로 갖는 거야. X 더하기 Y를 원소로 갖는 건데 그 X랑 Y에 대한 설명을 뒤에서 해주는 거 있습니다. X는 누구의 원소예요? A의 원소. 즉 X가 될 수 있는 값은 뭐들이 있는 거지? 영, 일, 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Y가 될 수 있는 것도 누구의 원소입니까? A의 원소인 거야. 그러니까 A에 있는 원소들끼리 어떤 거든 상관없이 다 더해서 나와지는 값을 다 더해서 나와지는 값을 원소로 갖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헷갈리니까 이거를 이제 좀 표로 나타내는 상황이 이제 많죠. 자, 여기서 영, 일, 이, 영, 일, 이, x, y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 x가 영이고 y가 영일 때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영이고 여기는 얼마일까? 어, 여기 영이랑 일 더하는 거니까 일 더하는 상황, 그치? 곱하는 거 조금 있다. 자, 영이랑 이랑 더하면 이, 여기는 얼마? 일, 이, 삼, 얼마? 이, 삼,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합으로 나올 수 있는 원소들을 다 적어봤는데 어차피 그 중복되는 걸 다 적진 않지, 그지? 그래서 집합 B에 들어갈 원소들은 영, 일, 이, 삼 얼마까지? 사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표로 나타내긴 하지만 사실상 여러분들 몇 번 해보다 보면 그냥 바로 가도 될 것 같긴 해요. 자, 봅시다. 특히 뭐 음수 같은 거 나오고 할 때 잘 짝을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자, 여기서 이제 C도 한번 표현을 해볼게. 얘는 그냥 한 번에 바로 가볼까? 요번에는 원소를 X랑 Y의 곱으로 갖는 거고, X랑 Y는 A의 원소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끼리 막 곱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값을 다 얘기를 해보자 라는 거야. 자, 요번에는 여러분한테 한번 맡겨볼게요. 제일 작은 값 뭐 나옵니까? 영 나오고, 영이랑 뭐 영이랑 곱하는 건 다 <laughs> 영이니까, 그치? 그 다음에 뭐도 나올까? 일도 나오지. 일 곱하기 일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뭐도 나올까? 왜 이렇게 조용해? 빨리 얘기해봐. 얼마야? 이도 나오고, 마지막 얼마 나올까? 사. 그렇죠. 이렇게 원소 네 개 나옵니다. 의외로 적었어. 받아들여지니? 음. 넘어갑시다.
자, 여러분들 필수예제 오 번입니다. 무한집합을 고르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첫 번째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X바 X는 X에 대한 설명을 뒤에서 항상 해줍니다. X는 삼 엔이래. 아, X가 될 수 있는 게 삼 엔인데 그럼 또 n이 뭐냐? n에 대한 설명을 또 뒤에서 해주고 있죠. n은 뭐라고? 일, 이, 삼, 사라고. 됐어? 그럼 너네 요거를 원소나열법 나타냈을 때 표기 다 가능하죠? 뭐뭐뭐뭐 들어갈까? n이 일일 때는 x는 얼마야? 삼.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육, 구 얼마? 십이. 이렇게 다 들어가집니다. 요거는 무한집합이 아니라 유한집합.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은 그냥 바로 한번 해보자. 조건 한번 뒤에 봐주세요. x는 구보다 큰 한 자리 홀수. 이? 한 자리 홀수인데 구보다 커야 돼. 있어 없어? 없는 거지, 그치? 그럼 얘는 무슨 집합? 공집합. 이 번은 공집합. 무한집합이 아닙니다. 그쵸? 음. 공집합도 유한집합이에요. 없다! 이렇게 딱 나타낼 수 있으니까. 오케이? 어. 자, 그 다음에 삼 번. X바 X는 일과 이 사이의 기약분수래. <laughs> 일과 이 사이의 기약분수. 어떻게 생각해? 일과 이 사이? 일과 이 사이면 너무 많지 않니? <laughs> 여기 들어간 거 뭐 아니 역수치에서 다 쓰면 되잖아. 그냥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다 기약분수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요런 거는 무슨 집합이다 라고 봐야 될까? 무한집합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되겠죠. 받아들여져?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 X는 세 자리 자연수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 자리 자연수 좀 많긴 해요. 몇부터 시작됩니까? 백부터 해서 구백구십구까지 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셀 수 있는 거지. 그치? 몇 개다 라고 딱 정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유한집합. 자, 그 다음에 오 번 한번 볼까요? 오 번은 지금 뭐야? X바. X가 뭐냐면 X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은 유리수를 다 x라고 한대. 그럼 여기 있는 게 지금 일단 이 이 차 부등식을 만족해야 되는 거지. 요거 지금 근이 일, 이 나와지는 거 보이죠? 그럼 요거의 의미는 x가 누구랑 누구 사이? 일과 이 사이인 건데 일과 이 사이의 유리수? 다 얘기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이건 무한집합이에요. 받아들여져? 일 점 일, 일 점 일일일일, 일 점 이 무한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답은 두 개네. 그치? 몇 번, 몇 번? 삼 번, 오 번.
필수예제 육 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거 아까 쌤이 개념 설명할 때도 조금 헷갈리는 거 있을 수 있다고 잘 보라고 했고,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음번에 이제 우리가 부분집합 개념 배우고 나면 그거랑 이제 콜라보 해가지고 보통 이제 한 문제 정도 헷갈리게 출제가 됩니다. 알겠지? 일단 뭐 요 정도는 그래도 할만해요. 자, 봅시다. 얘들아, 이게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라는 표현이라고 했었잖아. 자, 안쪽에 있는 요 집합 안에 원소가 몇 개입니까? 한 개지, 그치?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 써야 돼? 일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안쪽에 집합에 원소에 뭐랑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공집합과 삼. 쌤이 근데 이렇게 집합 기호 안에 들어가면 이거 자체도 뭐라고 얘기했어? 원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원소 몇 개다? 두 개다. 요거는 여러분들 복잡하게 보지 마시고 아직 뭐 다음 타임에 이제 차집합 같은 거 배우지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따로따로 봐주시면 돼요. 알겠죠? 자, 앞에 거 얼마일까요? 이거는 삼이고 여기 원소 몇 개입니까? 세 개인 거고, 빼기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해서 계산하라는 거야. 뒤에 거는 얼마입니까? 이. 그래서 얼마? 일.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음. 됐을까요? 무슨 얘기인지? 음. 자, 그 다음에는 아, 여기서 누가 더 크냐 작냐 이거 물어보는 건데 얘는 얼마야? 일이에요. 요 집합 안에 삼 하나 있잖아. 요것도 얼마예요? 일이에요. 그럼 뭐 누가 크다 작다 이게 아니라 같습니다. 지금 옳은 거 고르라고 하고 있네. 답이 있었나? 여태까지? 아, 삼 번 일단 답은 있었고. 자, 오 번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집합의 원소가 몇 개 있는 거지? 한 개. 자, 그 다음에 요 집합은 공집합 자체 얘기하는 거지. 공집합은 원소가 몇 개예요? 없는 거니까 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랑 요거 쌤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지? 여기에는 집합 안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공집합이라는 애가 한 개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원소가 몇 개다? 한 개다. 얘는 얼마예요? 얘는 이니까 요건 얼마? 사. 이렇게 되는데 거기 오라고 했으니까 틀렸습니다. 됐을까요? 음. 자, 오늘 간단하게 집합의 뜻과 표현 봤습니다. 간단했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좀 더 복잡한 거 살펴볼게요. 고생했습니다.